오, 대박. 오.
정성으로 만들고 의리로 먹는 요리. 요리한 남자 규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아내랑 처형의 쌍둥 자매 생일을 맞아서 저녁상을 오늘.
그래서 오늘을 위해 뭘 준비하셨죠?
요리를 두 개를 지금 준비 중인데, 하나는 이제 감바스 파스타랑 스테이크, 호주산 와규 꽃등심, 그리고 호주산 안심 두 가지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
요리 모토가 그래요. 그러니까 나만 맛있으면 된다. <laughs>
근데 오늘은 해주는 거니까 맛있어야지.
네, 그래서 더 신경을 쓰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
짜란. <gasps> 대박, 빛깔 엄청 좋아. 근데 진짜 두툼하다.
네,
<gasps> 근데 오늘 그러면 감바스인데 바게트는 없나요?
바게트 여기 있죠.
오, 대박.
바게트.
오, good!
일단 감바스를 하는데 알리올리오가 마늘을 이용한 오일 파스타잖아요.
네.
그리고 감바스는 새우랑 마늘을 이용한 요리인데 감바스에 면이 들어가는 건지 알리오 올리오에 새우가 들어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느낌 가는 대로 열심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기대할게요.
안 좋아.
안 좋아?
레시피입니다.
오.
자, 그러면
그 와플팬이 있고 샌드위치 팬이 있다? 그 샌드위치 팬.
내가 오늘 유난히 허리가 아파.
내가 오늘 괜찮아.
오. 이 시간 이상하게 오늘 허리가 계속 아픈 거야. 3개월이야 그냥 파울이면 옮기는데
오늘
세별이가 오늘 할머니한테 기울 뻔했어요. 세별이를.
아, 세베리.
아니 30분을 이상했어. 아이고.
대박, 맛있는 냄새 나. 왜 맛있는 냄새가 나지? 이거밖에 안 했는데?
배가 고파서 그래.
아, 맞아. 나 오늘 먹은 게 없어. 이거 먹으려고. <laughs> 이거 레시피?
아!
<laughs>
네네네네. 네네.
이제 슬슬 상 준비해 주실래요?
네. 요 남자. 나도 어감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긴 했어. 처음 보는 것 같아.
몸이 안 좋았다고 막 얘기했어가지고 내가 큰딸 생일 선물 주라고 instagram 팬이랑 막 뭐 이렇게 막
이거 양파 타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아, 이거는 저거 토치로 한번 구워야 되겠다. 너무 안 익었는데?
여보 그런 거 좋아하지 않아?
아니, 근데 너무 생고기야.
많아. 면도 많아.
속성 스테이크.
가까이 할 수 없어. 무서워.
불맛 날 거야 아마. 잠깐만. 이게 뭐람.
왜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 너무? 뭐 플레이팅을 잘 못하는구나.
지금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있어.
윤기가. 어, 갑자기 아우 놀래라. 사진 하나 찍어서 오늘 내 블로그에 써야겠다.
잘 먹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스테이크 있다.
아, 맞아. 케이크 꺼내놔야 되겠다.
좀 이따 해.
냉장고에서 꺼내놔야 돼.
꺼내줄까?
내가 어딘지 알아 내가.
어디 있는데?
괜찮아? 응. 조금 매콤할 거야. 근데 이제 입안에서는 그렇게 안 매울 거야. 매워? 안 매워?
이건
사레 들렸어?
이거 생각보다 맛있다, 소스.
제 입맛에 맞아.
이거 괜찮은데, 소스?
괜찮아요?
응.
두 군데 더 더러울 걸 그랬네.
아니, 됐어.
이건 준비도 해놓고 안 갖고 왔네.
해별이 못 먹어. 해별이 크면 해준대, 이모부가.
이게 될진 모르겠다. 강판이 없는데. 집에 강판 없지?
잘 된다.
오. 아, 내 옷에 뿌리지 마. <laughs>
나 오늘 1kg 찐다.
맛있어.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훨씬 맛있다.
괜찮아요? 아, 아예 여기에 다 올려버릴까요? 좀?
치즈 냄새도 좋다.
맛있어.
훨씬 맛있는데?
집에 요리사 있지?
응.
좋다. 요남자.
요다 남자.
요다남이라니.
직업을 다시 생각해봐.
비주얼을 못 챙겨서 안 돼. 플레이팅이 따로 있어야 돼.
아니, 다시 공부하면 되지. 안 늦었어.
응. 자, 오, 세별아, 줘봐. 자,
1, 2, 3, 4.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쌍둥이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
정확히 하나만 껐지.
됐어.
생일 축하해요. 자, 두 분이 맞춰보시고.
자, 세별이, 세별이, 하트.
하트한데 표정이.
하트 표정이 아니야.